지그재그에서만 삼억 구천만 원이 넘게 판매가 되었더라고요. 대망의 일 위는 바로
Feel the fever coming on.
안녕하세요. 저는 지그재그에서 어, 브랜드와 같이 카테고리 확장 일을 하고 있는 사업개발 앨리스라고 합니다. 이번 지그재그에서 브랜드관에 올 봄에 가장 많이 팔렸던 베스트 가방 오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키가 백육십이고 퍼프라던가 넥라인이 시원하게 파인 옷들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지그재그 베스트 가방과 함께 해본 제 취향이 듬뿍 담긴 옷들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베스트 가방 오 위는 돈키의 Thyme bag입니다. 이 가방의 가장 큰 장점은 몸에 이렇게 착 감긴다는 점인데요. 숄더백은 잘못 사면 가방끈이 짧거나 바디가 두꺼워서 묘하게 몸에 들떠서 불편한 가방들이 있는데 이 가방은 가죽이 부드럽고 쉐입이 시작되는 길이가 겨드랑이 아래쪽이라 걸쳤을 때 몸에 착 감겨서 편하게 착용하기가 좋았어요. 무엇보다 가방 크기에 비해서 가볍고 수납력이 좋아서 데일리 백으로 쓰기가 되게 좋았어요. 저는 애쉬 브라운 컬러로 구매해봤는데 흔치 않은 컬러라 독특하면서도 너무 튀지 않아서 휘뚜루마뚜루 매기 좋았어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건 여닫는 부분이 금속 버클로 되어 있어서 오픈하고 닫을 때 흠집을 조금 주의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차분한 색감과 디자인이라 발랄한 느낌으로 착용하기에는 조금 어렵긴 한데 같이 코디한 이 원피스는 two-way로 되어 있어서 겉에 착용하는 원피스를 입으면 뒤에 디테일이 독특해서 유니크하고 러블리한 느낌을 줘요. 겉에 원피스를 벗고 날씨에 따라 신발도 부츠나 통굽 샌들로 변경해서 하나의 옷으로도 다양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실제로 봄, 여름에 정말 많이 입고 다녔던 코디예요. 다음으로 베스트 가방 사 위는 돈키의 Rabbit bag인데요. 오 위에 이어서 사 위도 돈키 제품이더라고요. 가방들이 다 너무 귀엽고 가격도 오만 원대로 괜찮아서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구매했을 땐 쿠폰을 적용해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었는데 보니까 지금도 브랜드 쿠폰을 주더라고요. 지그재그가 브랜드 쿠폰을 굉장히 자주 많이 뿌리기 때문에 꼭 구매하기 전에 쿠폰 체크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색상도 열 가지로 다양해서 원피스 코디에 포인트로 들어가기도 좋고 크로스로 맸을 때도 적당한 사이즈여서 활동하기에도 불편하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핸들이 달려있어서 토트백으로도 들기 좋은 가방이에요. 다만 미니 사이즈라 아무래도 수납력이 조금 아쉬웠던 점이 있었습니다. 저는 보부상이라 좀 큰 가방들을 주로 메고 다니는 편인데 그래도 이렇게 작고 귀여운 가방이 메고 싶어질 때가 있어서 그럴 때 들기 딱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 그런데 가방이 시원하게 다 열리는 편은 아니어서 소지품 꺼낼 때 조금 손이 쓸릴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요즘 이런 버터, 베이지 톤의 코디들이 인기가 많죠? 그래서 저는 시티브리즈의 베이지 원피스와 크림 컬러의 가방을 함께 매치해서 이렇게 tone on tone 느낌으로 코디해보았습니다.
옷차림을 신경 써야 하는 자리가 있을 때 이런 차분한 tone on tone 코디로 너무 단정하진 않으면서 적당한 깔끔한 느낌으로 입기 좋은 것 같아요. 베스트 가방 삼 위는 스퀘어라인의 camel백이에요. 가죽 소재가 굉장히 튼튼하고 가방 각이 잘 잡혀 있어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약간 무광 소재 비슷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실물로 봤을 때 훨씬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손에 들고 다녀도 끌리지 않는 적당한 크기와 끈 길이라서 좋았습니다. 블랙 컬러라 정말 캐주얼부터 단정한 룩까지 모든 차림에 어울릴 만한 가방입니다. 어깨에 딱 걸쳤을 때는 팔뚝 바로 아래에 가방이 붙는 느낌이라 끈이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숄더백으로 착용하시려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아무래도 탄탄하게 각이 잡혀 있어서 그런가 가방 너비가 좁아서 크기에 비해서는 많이 들어가진 않고 다른 가방들에 비해서 살짝 무게감이 있는 편이에요. 저는 이 가방에 히프나틱의 미니 원피스를 매치해보았는데요. 이런 원피스류는 아우터를 뭘 입냐에 따라서 무난하게 데일리 룩으로 입기에도 혹은 페스티벌같이 꾹꾹꾹 룩을 연출하기에도 좋아서 활용성이 높더라고요. 너무 하늘하늘한 느낌이 들지 않게 워커랑 매치해주면 캐주얼해 보이고 활동성도 높아집니다. 베스트 가방 이 위는 바로 필린더 블랭크의 숄더백이에요. 이건 제가 작년에 구입해서 실제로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가방인데요. 정말 깔끔하고 심플한데 수납력까지 좋아서 저희 회사분들도 많이 구매한 가방이에요. 지금까지 지그재그에서만 삼억 구천만 원이 넘게 판매가 되었더라고요. 컬러도 굉장히 다양한데 제가 구입한 가방은 pale stone 컬러고 개인적으로 버터 컬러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아이패드는 물론 십삼 인치 노트북도 넉넉하게 들어가고 안주머니도 있어서 소지품 분리하기에도 되게 좋아요. 다만 조금 두께감 있는 책을 넣거나 하면 밑이 조금 처져서 너무 무거운 건 웬만하면 안 넣는 걸 추천드리고요. 십오 인치 맥북을 넣으면 지퍼가 끝까지 안 잠기긴 합니다. 맥북 넣을 때 지퍼에 좀 쓸리면서 들어가는데 스크래치 예민하신 분들은 좀 공포일 수 있다는 점? 좀 조심히 넣어야 돼요. 합성 피혁 소재라서 비가 오거나 물 흘려도 슥슥 닦으면 자국도 안 남아서 저처럼 덤벙거리는 사람이 쓰기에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기 좋아서 대학생분들 책가방으로도 너무너무 추천하는 가방입니다. 저는 루즈 핏의 흰 티셔츠에 청바지 조합과 함께 매치해서 깔끔하게 코디해보았는데요. 여기에 액세서리나 가방으로 색감을 다양하게 더해서 매치하면 또 새로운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저는 트위드 자켓에 초록색 캡 모자를 믹스 매치해서 좀 더 유니크한 느낌으로 연출해보았습니다. 마지막 대망의 일 위는 바로 고세의 어반스퀘어 숄더백입니다. 확실히 요즘 숄더백들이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리뷰도 이천 개가 넘게 달려있었었는데요. 별점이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으로 굉장히 평점도 좋아서 기대를 많이 했던 가방이에요. 트렌디한 디자인이 특징인데 옷에 따라서 힙하게 매기도 격식 있는 자리에서 깔끔하게 매기에도 좋았어요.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흔하게 보기 어려운 컬러 옵션들이 많더라고요.
가죽도 튼튼해서 흠집이 잘 안 날 것 같고 안에 뭘 안 넣거나 꽉 차게 넣어도 모양이 유지돼서 좋았습니다. 각이 잡힌 가방치고 생각보다 꽤 많이 들어가서 좋았어요. 다만 물건을 꺼내려고 한쪽 숄더끈을 내리면 끈이 길어지면서 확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꺼낼 때 주의해야 되고 손목에 감아서 들기엔 애매한 기장이라 숄더백으로만 매야 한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 가방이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어서 솔직히 크게 단점으로 느껴지진 않았어요. 저는 셔츠에 루즈한 슬랙스를 매치한 베이직한 코디지만 셔츠에 카라로 포인트를 줘서 좀 더 화사하고 유니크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로퍼랑 가방이랑 컬러감을 맞춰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단정하면서도 흔하지만은 않은 포인트를 넣어줘서 평소 데일리 룩으로도 약속 있는 날 꾸꾸꾸 룩으로도 다 활용하기 좋도록 코디해봤습니다. 이렇게 지그재그에서 이번 봄에 가장 많이 판매된 브랜드 가방 베스트 오랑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룩들을 같이 보여드렸는데요. 저랑 취향이 비슷한 분들과 지그재그 브랜드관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가방이 무엇일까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 보고 싶은 주제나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 I hate it, but it's.